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치과 의사로서 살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라는 주제로 몇 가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직업군에서 이제 직업에 맞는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여러 가지가 이제 직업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그래도 내가 잘하는구나라고 인정을 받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은 인정의 욕구가 있으니까 너 잘하는구나, 너 참 잘했어 라고 이야기를 들을 때, 칭찬을 들을 때 그래도 뭔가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치료, 아무래도 치과에서 만나는 게 저희 치과를 찾아주시는 환자분들과 저희 치과에서 일하는 직원들이잖아요. 환자분과 직원분. 그래서 환자분들이 치료하고 너무 이제 치료 잘 돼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실 때, 그리고 직원들이 항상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 그래도 내가 치과 의원을 차려서 이제 치과 의사로 살면서 기쁘구나 라는 거를 이제 느끼겠죠. 이제 오늘 진짜 하려고 하는 얘기는 이제 보람을 느끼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일이라는 게 치과 진료잖아요. 그래서 진료가 제 생각대로 잘 될 때, 힘들었던 진료가 잘 끝났을 때, 어려웠던 것을 잘 마무리했을 때, 누가 알아주진 않지만 그거를 제가 원래 이런 치료가 이 임플란트 치료나 이 신경치료나 크라운을 씌우는 이런 치료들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잘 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잘 해가지고 환자분께 잘했어요 라고 구구절절 설명할 수는 없어요. 환자분들께서 느끼는 거는 내가 치료를 받고 편안하게 씹을 수 있느냐 아니냐, 이제 대부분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 환자분께서 이제 가시고 환자분이 치료했던 사진과 엑스레이를 보면서 매일매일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치료했던 사진이랑 엑스레이를 보고 이제 저도 저만의 피드백을 하거든요. 피드백. 내가 여기서는 뭐가 아쉬웠구나, 여기서 뭘 잘했구나 했는데 내가 뭔가를 아쉬웠구나 보다는 이건 진짜 내가 그래도 정말 잘했구나 라는 진료가 있을 때 그때 이제 많이 보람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보면 일단은 이제 어려운 신경치료를 할 때입니다. 신경치료. 크라운 두 개가 아프다고 해서 엑스레이 보니까 뭔가 좀 애매해서 일단은 치료가 필요하니까 제거를 해봤어요. 치아 겉에는 제가 지난주 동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치아를 씌우기 위해서 이를 깎고 거기다 이제 이를 씌우잖아요. 그 깎인 경계 부위를 마진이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마진 부위에서는 익스플로러라고 불리는 저희 날카로운 기구를 한번 쭉 긁어봤는데 마진 부위에서 말랑말랑하거나 썩었다는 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환자분께서 계속 불편하다고 하셔서 지켜보다가 이거 아무래도 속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증상도 계속 없어지지 않고 하니까 치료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제거하고 봐요. 그러고 이제 제거를 먼저 했습니다. 제거하고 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거는 그래도 좀 덜한데 앞에 거는 이와 같이 좀 많이 생각보다 많이 썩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충치를 제거하고 신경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이제 일단은 제거한 날 임시치아를 넣어야 되니까 치아를 좀 더 다듬고 임시치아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치아를 다듬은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충치를 제거하고 신경치료를 진행을 하게 되었죠. 이게 이제 신경치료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고 구멍, 구멍, 여기 안쪽에도 구멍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경치료는 신경치료란 말보다는 제가 근관치료다라는 말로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 치아 내부에 뿌리 근자에 대롱관자를 써서 치아 뿌리로 가는 이 가느다란 관들이 있는데 그 관에 있는 염증을 깨끗이 긁어주는 치료가 근관치료입니다. 신경치료. 최근에 제가 저의 동영상을 가지고 뭔가 이제 좀 오해가 있어서 약간의 분란이 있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거기서도 보면 이제 신경치료라는 말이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신경치료하면 뭐 죽어있는 신경을 살린다든지 신경이 죽지 않게끔 뭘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인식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게 신경치료라는 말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신경치료를 표현하기 위해서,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왜냐면 근관치료라고 하면 의사 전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신경치료라는 말로 일반인들에게 편하게 얘기하기 위해서 좀 더 쉬운 단어로 얘기하기 위해서 신경치료라는 말을 쓰는데, 영어로는 이 근관치료 정도에 해당하는 교과서적인 용어가 endodontic treatment입니다. 그래서 endo는 이게 다 라틴어에서 이제 모든 의학 용어가 아무래도 오리진이 라틴어 쪽인데요. endo는 뭔가 좀 안쪽에 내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한자로 그 안내자를 써서 뭐 그런 정도의 느낌의 뉘앙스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담이지만 뭐 간단한 영어 공부 시간을 <laughs> 가질게요. 스코프 하면은 이게 이제 무슨 안경이나 망원경 같이, 망원경은 멀리 있는 걸 보는 거니까 telescope가 멀리 있는 거를 보다. 그래서 이제 망원경이잖아요. 그 다음에 microscope는, microscope 하면 조그만 거를 보는 기구니까 뭐겠어요? 이제 microscope가 현미경입니다. Endoscope라는 것도 있는데요. Endoscope는 보는데 어디를 보냐? 안을 봐요. 그래서 내과에서 위내시경 하잖아요. 그게 이제 위내시경을, 내시경을 영어로 endoscope라고 합니다. 그래서 endodontic treatment는 dont는 이게 바로 치아를 뜻하는데, 그래서 치아 내부에 어떤 염증을 제거하는 치료다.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이제 이 치료를 이렇게 근관 치료라고 표현한 이 치료를 endodontic treatmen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미국 사람한테 endodontic treatment 이러면 잘 못 알아들을 거예요. Endodontic treatment 이러면은 이거는 치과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지 실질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대화할 때 쓰는 말은 아니고, 미국 사람들이 대화할 때는 우리의 신경치료 정도에 해당하는 말이 root canal treatment입니다. Root canal treatment. 이게 바로 이 root canal treatment를 우리말로 그대로 번역하면 근관 치료거든요. 뿌리에 있는 canal, 관의 염증을 치료하는 치료. 그래서 root canal treatment라고 이제 미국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미국 사람들이 대화할 때 root canal treatment 그러면 아, 내 치아 속에 뭔가 염증을 긁어내는 치료구나 라고 인식을 할 텐데, 이게 한국에 와서 신경치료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 신경치료 하면은 이 root canal treatment라든지 endodontic treatment에서 이야기하는 그 내용하고는 전혀 개념이 좀 다르다는 거를 이번에 또 확실히 알았습니다. 신경치료라는 말 속에 죽어가는 신경을 살리고 뭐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는구나 라는 걸 알았는데, 신경치료라는 말은 잘못된 말이겠고요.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 이 치료의 본질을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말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근관치료 아니면은 뿌리 속 염증 치료 정도, 이 endodontic treatment 혹은 root canal treatment의 근본적인 이 치료를 행하는 근본적인 느낌을 그 말로서 전달하기 위해서는 신경치료란 말보다는 근관치료랄지 뿌리 속의 염증을 긁어내는 치료 정도가 이제 이 치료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담이었고요. 자, 그래서 근관치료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근관치료를 할 때는 뿌리에 있는 관의 염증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어금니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근관 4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지우고, 보통 일반적으로 근관 치료할 때 이 근관 3개가 제일 많이 눈에 띄고 3개를 치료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제4의 근관인데요. 이 근관은 대략적으로 잘 찾아지는 3개의 근관에서 평행선을 그어서 대략 어디쯤에 있다라고 위치는 알아서 근관의 입구를 찾기는 하는데, 이 근관이 되게 좁고 가늘고 뿌리 끝까지 길이를 정확히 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제4의 근관을 저도 이제 신경치료 하다 보면 찾기는 찾는데 이거를 그럼 끝까지 과연 뚫어서 하느냐, 그렇게 안 될 때도 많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근관 치료할 때 쓰는 가느다란 기구 파일이라고 하는데, 이 파일을 뭐 5개, 10개 이렇게 변형을 시키면서 찾기 위해서 계속 해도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이 케이스는 파일을 제가 한 6개쯤 썼나? 6개 써서 6개가 다 휘어지고 7개째 파일을 넣었는데 될 듯 될 듯 해서 이 뿌리 끝까지 길이를 잘 재서 뚫었거든요. 이럴 때 제4의 근관, 저희가 이제 MB2라고 부르는데, Mesiobuccal의 두 번째 근관이라고 MB2라고 이제 제가 약자로 흔히 칭합니다. 이 MB2를 찾아서 끝까지 뚫었을 때, 이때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보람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이거를 뚫었구나. 그러니까 MB2가 또 어떤 거는 되게 쉽게 뚫리는 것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뚫기가 좀 난이도가 약간 있는 편이어서 파일을 계속 망가뜨리면서 계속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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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뚫어냈을 때 그때 이제 보람을 느끼는 첫 번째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근관치료를 하고 엑스레이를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 흰색 줄 보시면 두 개가 이렇게 갈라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이것도 이제 엑스레이를 어떤 각도로 찍느냐에 따라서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한데, 엑스레이도 잘 찍혔고 이거는 이제 엑스레이가 콘 컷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엑스레이가 조사가 안 되고 이 관구라고 하는데 엑스레이 겨냥을 잘못해서 필름에 이만큼만 찍힌 건데 어쨌거나 그래도 원하는 치아는 찍혀서 넘어갔었습니다. 그래서 근관치료가 MB2까지 찾아서 근관치료가 됐을 때 그게 이제 보람을 느끼는 첫 번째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것도 신경치료, 아니 신경치료란 말은 이제 제가 안 쓸게요. 근관치료 후에 염증이 가라앉았을 때, 근관치료를 했으니까 당연히 염증이 가라앉아야 되지 않을까? 라고 이제 의문을 당연히 가지실 수 있겠죠. 제 유튜브에서 최고의 조회수를 자랑하는 잇몸 고름주머니 동영상에 보면 잇몸 고름주머니가 생길 정도면 이미 이제 뿌리끝 쪽에 염증이 크게 진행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거는 이제 잇몸 고름주머니가 생길 정도로 염증이 이렇게 크게 진행됐을 때 근관치료를 마무리를 했었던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지금부터 5년 전입니다. 5년 전에 신경치료를 하고 근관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씌워서 마무리를 했던 케이스인데 5년이 지난 후에 오셔서 이제 뒤엣니가 망가져가지고 치료를 하기 위해 오셨었습니다. 아직 뿌리 끝쪽에 염증이 좀 남아있나 싶긴 한데 처음 사진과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사이즈가 줄었고 이것도 왠지 아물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두 번째로 증상은 전혀 없고 크라운도 잘 쓰고 계셔서 전 사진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컸던 게 그래도 아물었구나, 이와 같이 아물었구나 하면은 아, 와, 내가 치료했던 게 진짜 이렇게 뼈가 차네 이러면서, 그러니까 교과서에서나 이제 진료의 순서를 보면 당연히 이제 뼈가 신경치료를 잘 했을 때 뼈가 차는 게 맞긴 한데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열심히 해도 또 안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근관치료를 하고선 뼈가 차고 잘 회복된 모습을 엑스레이상에서 확인했을 때 또 보람을 느낍니다. 세 번째는 근관치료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를 임플란트 수술을 했는데 임플란트가 되게 막 반듯하게 잘 심어졌어요. 그러면은 또 그럴 때는 아, 되게 뿌듯하죠. 이게 전부 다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치료 후에 엑스레이에서 보여진다는 건데, 항상 신경치료를, 근관치료를 마무리하고 혹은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엑스레이를 찍게 되는데, 이때가 제일 떨려요. 내가 근관치료한 게 잘 됐을까? 내가 임플란트를 심은 게 똑바로 잘 들어갔을까? 입안에서 심을 때는 방향 봐서 잘 똑바로 심는다고 심었는데 또 엑스레이에서 예쁘게 보이는 거랑 또 다른 얘기니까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었을 때 예쁘게 보이면 또 그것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분은 왼쪽 아래가 두 개가 이가 빠져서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 오셨었는데 임플란트를 두 개를 심었어요. 심을 때도 뭐 방향은 최대한 맞춰서 심는다고 했는데 엑스레이 찍으니까 되게 예쁘게 딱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럴 때 아, 그냥 괜찮구나 라고 살짝 보람을 느낍니다. 이분도 왼쪽에 이제 상악동 뼈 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심었었는데요. 상악동 뼈 이식하고 세 개의 임플란트가 그래도 잘 예쁘게 들어갔어요. 비슷한 방향으로. 이럴 때 이제 아, 잘 됐구나, 엑스레이에서도 예쁘게 나왔구나 라고 보람을 느끼죠. 좀 단순하죠. 근관치료, 좀 어려운 근관치료를 해냈을 때 혹은 뭐 근관치료 후에 회복이 잘 된 걸 봤을 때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그리고 임플란트를 수술을 끝나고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임플란트가 제가 원했던 위치와 방향으로 예쁘게 잘 들어간 걸 확인했을 때, 그럴 때가 이제 뭐 이렇게 보람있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고요. 마지막으로.